친구들 안녕. 잘 지내고 있죠? 목사님도 코로나 때문에 좀 친구들 많이 보고 싶고요. 친구들도 목사님 많이 보고 싶죠? 오늘은 부활절인데 오늘 예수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해요. 우리 지난주 미션이 뭐였냐면, 맞아요. 십자가, 집에 있는 거를 이용해서 십자가를 만드는 거였잖아요. 우리 십자가 한번 볼래요? 자, 지난번에 친구들이 보내준 거 목사님 이렇게 올린 거예요. 네, 어쨌든 빨대로 이용하기도 하고, 어떤 친구는 네, 껌으로 만들기도 하고, 어떤 친구는 네, 젤리로 만들기도 하고, 어떤 아이스크림으로 만들기도 하고, 어떤 친구는 나무로 만들기도 하고, 야, 뭐 다양하게 만들었는데요. 자, 우리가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믿죠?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저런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고린도전서 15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볼 거예요. 준비됐죠? 함께 읽어볼까요? 형제들아, 내가 너에게 전한 복음을 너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믿습니까? 아멘. 네. 며칠 만에 살아나셨다고요? 맞습니다. 3일 만에 어떻게 살아나셨습니까? 어떻게? 맞아요. 성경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Ayo, 다 같이 따라해요.
chant 한번 해볼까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준비됐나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지난주 해봐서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할 수 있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아니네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잘 따라하고 있나요, 친구들? 맞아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우리에게 말해줬죠. 오늘 말씀의 제목은 뭐냐면 지난주에 우리 말씀과 동일해요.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 여러분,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느낄 준비가 됐나요? 네? 네. 준비됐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자, 부활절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세 가지 있답니다. 이 세상에는 이 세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 뭘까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이 있죠? 맞아요. 바로 계란입니다. 계란은 새 생명을 상징하기도 하며 탄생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나라 12지 아시죠? 네, 각자의 띠를 갖고 있는데 그 띠 중에 하나 있는데 다산을 상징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그것은 바로 토끼입니다. 토끼도 새 생명을 상징하면서 다산을 의미하고요. 또 뭐가 있을까요? 꽃 중에 하나가 있는데 뭘까요? 네, 우리 친구들 혹시 아나요? 네, 백합입니다. 백합. 백합은 나팔 모양, 나팔과 닮았죠? 그래서 새 생명 순수, 하얀색. 맞아요. 어떤 친구는 맞아요. 흰색이라고 대답한 친구도 있어요. 흰색 옷. 맞아요. 흰색 거룩한 거를 나타내는데 맞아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순수함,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또 부활을 상징하는 그 모든 것들을 어떤 데에서는 초콜릿을 만들어서 함께 나눠 먹기도 하고요. 과자를 구워서 나눠 먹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계란을 함께 나누죠. 자, 지난주에 말씀을 살펴봤는데 맞아요. 예수님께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가 대해서 함께 나눴잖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 1절에 보니까 복음이란 나와요. 복음. 복음이란 뭐예요? 우리 죄를 위하여? 3절 말씀 뭐죠? 우리 죄를 위하여? 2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으리라. 맞습니다. 이 죄라는 것은 뭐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어떻게 하는 거죠? 갈라놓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갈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뭘 받는다고요? 맞아요. 구원함을 받습니다. 이 구원함을 받는다는 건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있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거죠. 맞아요. 하나님 우리 함께 해주신다고 임마누엘로 약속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함께 할 뿐만 아니라 내가 어떻게 해요? 따라해볼까요, 친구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맞아요. 내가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혔던 뜻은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이 곧 뭐냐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없고 내 안에 누가 사는 거죠? 맞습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사는 거죠. 왜냐하면 성경에서 우리 몸을 성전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성전은 가장 큰 기능 중에 하나가 뭐냐면 거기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셔서 나와 함께 해주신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 믿죠? 믿으면 아멘! 좋아요.
그러면 예수님은 이 세상에 몇 년 동안 사셨을까요? 우리 지난주 했죠? 맞아요. 33년 사셨죠. 34년 사는 동안 예고를 하셨는데 뭘 예고했죠? 두 가지를 예고했죠. 첫 번째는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 알고 있죠? 자, 여기서 문제! 미션입니다. 자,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몇 년 동안 사셨나요? 아시겠나요? 아시면 문자로 보내주세요. 자, 우리 성경을 보면은 구약과 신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죠? 구약은 몇 권이죠? 39권입니다. 맞나요? 39, 27. 맞아요. 그래서 신약은 27권으로 되어 있어요. 그 중에 창세기, 출애굽기. 창세기가 처음 장인데 창세기 다음에 출애굽기입니다. 이 출애굽기에 보면은 어느 나라가 나오냐면 애굽이 나옵니다. 애굽. 어느 나라 나와도 애굽이 나옵니다. 애굽이 나왔으면 누구 나올까요? 애굽의 왕 바로도 나오고요. 그리고 또 누구 나올까요? 이스라엘의 지도자 모세도 나옵니다. 그죠? 자, 4000년 전에 애굽 왕 바로가 있었어요. 그 애굽의 노예는 누굴까요? 맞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이 애굽의 노예였어요. 이 노예는 몇 년 동안? 400년 동안 노예가 된 거예요. 근데 이미 이것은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미 약속한 거예요. 그 약속에 따라서 400년 동안 애굽의 노예가 된 겁니다. 그로 말미암아 애굽이 날마다 이스라엘을 학대한 거예요. 근데 핍박하고 학대하고 노동을 더 가할수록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많이 늘어났어요. 인구가 늘어났어요. 그리고 갖고 있는 것도 늘어났어요. 이것은요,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오늘 뭐라고 했죠? 성경대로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것처럼 이 땅의 바다의 모래처럼 하늘의 별처럼 너희 후손을 많게 하겠다는 그 약속을 말씀대로 이루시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누굴 보내요? 독생자를 보내주셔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누구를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할 계획을 하신 겁니다. 그럼 우리 유대인들의 그 풍습을 보면요, 우상을 섬기는 10가지가 있었는데 그 10가지를 보면요, 피, 개구리, 이, 파리, 악종, 독종, 우박, 메뚜기, 흑암, 장자의 죽음이 있었어요. 이걸 그들은 우상으로 섬겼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섬기는 그 우상을 무엇으로 바꿔주면 재앙으로 바꿔주신 거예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을 예배하고 싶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하고 싶어가지고 제발 우리 좀 예배하게 해달라고 바로왕에게 모세가 말했어요. 근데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배하러 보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재앙을 10가지나 보내주셨어요. 그 중에서 마지막 이 재앙을 통하여서 뭐요? 장자의 죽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애굽에서 해방될 것을 약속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누굴요? 유월절. 네. 그 장자의 죽음이 올 것이다. 그러니까 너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뭐라고요? 양을 잡아가지고 고기는 먹고 그 양의 피를 집 대문에 가서 칠해라. 그러면 죽음의 권세가 넘어갈 것이라고. 이것이 바로 유월절의 의미 넘어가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스라엘 향한 구원의 약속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누가 살았을까요? 애굽 사람들의 장자들은 다 죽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람들은 다 살아났어요. 그뿐만 아니라 이들은 애굽에서 해방돼서 어디로 갈까요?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으로 갑니다. 우리 그래서 어디죠? 홍해 사건을 여러분 알죠? 홍해가 딱 갈라져서 어떻게 해요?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가잖아요. 그리고 광야 생활하는 거 여러분 기억나나요? 맞아요. 이와 마찬가지로 유월절, 이 유월절 절기가 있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당시에도 유월절의 절기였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도 또 예루살렘에 있는 곳으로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보면은 이 어린 양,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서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 맞죠? 예수님이 이 유월절날 어린 양이 구약 성경에서 양을 잡아서 피를 대문에 바른 그 사람은, 그 가정은 죽음이 넘어가는 것처럼 그 유월절을 보낸 것처럼 어쩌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나를 믿는 자는 죽지 않고 영원히 살리라. 그때가 바로 유월절이었어요. 그러면 오늘 미션 두 번째, 하나님의 명령대로 어린 양의 고기는 먹고 피는 문설주에 바르면 죽음의 권세가 넘어가는 절기는 언제일까요? 아시죠? 맞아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는요, 바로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죄의 대가는 어디요? 영원한 죽음이고 죄의 삯은 사망이었어요. 그래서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어떻게 이 죽음에서 이겨야 될까요? 죽음은 죽음으로 맞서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예수님 우리에서 죽으시려고. 그래서 대제사장과 장로들 앞에 서게 됐어요. 그때 로마의 총독이 누구냐면 바로 빌라도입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네 말이 옳도다. 그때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소리쳤습니다. 예수를 고발합니다. 예수를 고발합니다. 예수는 신성 모독하는 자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침묵하셨어요. 그때가 바로 무슨 절기가 언제라고요? 유월절이에요. 근데 유월절의 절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람을 놓아주는 그런 풍습이 있는 거예요. 이 절기 때 죄인 한 사람을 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빌라도가 물어봅니다. 너희는 누구를 놓아주기를 원하냐고. 자, 이거는 영상을 통하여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그 유대인의 왕이냐?
너 스스로 그리 칭하는 것이냐? 다른 사람들이 그리 말하는 것을 들은 것이냐?
네가 유대인인가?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느니라. 너는 무슨 일을 했느냐?
내 왕국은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다면 내 백성이 싸워서 나를 유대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였으리라.
그럼 너는 왕이냐?
네가 말했듯 나는 왕이니라. 나는 이를 위해 태어났으며 이를 위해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를 증언하려 함이라. 무릇 진리에 속한 사람은 내 음성을 듣느니라.
진리란 무엇이냐? 너희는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한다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며 나는 너희가 고발한 일을 찾으려 했으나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도다. 이 사람을 헤롯에게도 보냈으나 그 역시 사형시킬 만한 죄는 찾지 못하였도다. 그러므로 매를 때리고 풀어주려 하노라. 아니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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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기에 너희 풍습대로 죄수 한 명을 풀어주겠노라.
바라바를 풀어주시오.
여기서 바라바는 강도예요.
그럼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는 어떻게 하기를 바라느냐?
살인자예요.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제발 제 아들을 살려주소서.
이 사람의 피에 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감당하라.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십니다. 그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예수님은 우리 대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따라해 볼까요? 장사 지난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며칠만 살아났다고요? 3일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어떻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경대로, 구약의 예언대로 신약에 오셔서 그 예수님 우리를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아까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죄의 삯은 뭐라고요? 사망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 사망에서 사망을 이기시고 그 죽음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그 사랑이 위대한지를 우리 한번 여러분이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대신해서 누군가 죽는다는 것은 얼마나 위대한 일입니까? 이 세상에는요, 나를 대신해서 죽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사라졌죠. 어디 가셨죠? 맞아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제자들이 각자의 집으로 다 돌아갔어요. 어떤 친구들은 고기 잡으러 가고요. 어떤 친구는 그냥 삶의 자리로 갔어요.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예수님은 구약 성경에서 예언하신 대로 살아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나셨어요.